자, 한번 촬영을 해보러 갈까요? 소연 배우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우성아 안녕.
안녕하세요.
인터뷰 한번 할까?
이거 그거예요?
어.
브이로그.
당연하지.
안녕하세요.
빛이 번지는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 이번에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에서 캐롤린 역을 맡은 배우 김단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찰리 역의 정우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얘들아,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옳지.
당신을 사랑했던 내 맘을 알아줘. 당신을 아주 많이 사랑해.
유튜브 됐어요? 유튜브 네.
최대한 저만 찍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. 아니, 이거 카메라, 아니, 지금 자기 얼굴 안 잡히는 카메라 들고 가지고 뭐 인터뷰를 한다 그래, 지금. 자기 얼굴.
됐어요, 됐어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박은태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Yes.